하하, 하하하. 잠깐 발정하지 말라고. 얼굴을 헐게 한다. 못하게 한다. 뭔가 위험해요. 끈. 아, 저기를 못 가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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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에, 끈적거려. 개는 만족한 듯하다. 개가 뼈를 물고 왔다. 개뼈를 손에 넣었다. 뭐야 이게. 일단은 다 둘러본 것 같으니 집으로 갑시다. 없어졌네요. 거울을 볼까? 예전엔 엄마가 청초한 옷들만 입혔었는데. <clears throat> 어서 오렴 레베카. 탐험은 즐거웠니? 박사님은 지금 연구에 몰두하셨어요. 방해하지 않도록. 저기 효과 좋은 감기약이 필요한데요. 무시합니까? 감기라 그건 넘길 수 없지. 열은 있는 거니? 엄청나게 높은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세상에나, 레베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형님에게 살해당할 텐데. 네? 아니, 제가 아니라요. 감기에 걸린 건 마을이라는 녀석이에요. 오, 다행이다. 그 나무꾼 소년 말인가? 다행이군, 다행이야. 박사님, 일단 환자가 있는 건 마찬가지니 좋은 게 아니지 않나요? 하, 뭐 효과 좋은 감기약은 만들 수 있으니 상관없지 않은가? 아, 그런데 지금 재료가 부족한데? 뭐가 필요해요? 제가 찾아올게요. 휴버트를 위해서. 아, 박사님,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필요한 건 버섯, 홍보 사라스 제2호, 야란다. 잊지 않도록 메모를 써주마. 심부름 메모를 손에 넣었다. 그럼 미안하지만 부탁하마, 레베카. 맡겨줘요. <laughs> 이걸로 내 친절함을 어필해서 휴버트의 호감도를 올릴 수 있겠지. 뭔가 음흉하네요, 레베카가. 우울이 없어졌다. 얘는 진짜 파출부인가봐. 갑시다. 제자라 쓰고 파출부라 읽는다. 그러니까 메모가 있었는데 버섯, 홍보, 아, 교회. 교회랑 고양이를 찾으라는 건가? 진짜와 똑같이 그려진 관엽식물? 그림이다.
교회에 뭘 가져오라는 거지? 그리다만 홍보물의 원문인 듯하다. 이거 교회 아닌가? 여성형 천사를 상상해서 만든 피규어다. 피아노, 피아노. 흐. 잉? 뭐야, 당신. 기도라면 마음대로 하라고. 이쪽에선 마감 때문에 바쁘단 말이야. 아, 다음 홍보 소재는 뭐로 할까? 진짜 고민이구만. 그 홍보 사라스 제2호가 필요한데. 응? 홍보 사라스 애독자라고? 그걸 먼저 말했어야지. 애독자라는 말 안 했는데. 이거 참 정말 기쁘네. 읽어주는 녀석이 있다니. 텐션이 확 올라가는데. 아니, 이봐, 내 말을 좀 들어보라고. 자, 제 2호는 이거야. 관상용, 보존용, 포교용 3개 줄 테니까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천천히 읽으라고. 홍보 사라스 제2호를 손에 넣었다. 고마워. 그리고 홍보 사라스, 이거 읽어지네. 사후 처리하 만나다. 교회 발행. 사라스 마을을 물 전부 여신님 덕분이야. 매일 감사의 기도를 드려도 모자라다 멍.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물의 축제를 벌이는 건 어때? 토란 흘려보내기 같은 거 말이다 멍. 좋네. 그 후 어째서인지 물이 잘 나오지 않게 되어 가뭄의 연속이었다. 다 죄송합니다. 다신 안 할게요 멍. 뭐지? 1호는 뭐야? 홍보 사라스 제1호 사라스 마을의 특징을 소개해줄게 멍. 교회 발행. 1. 물이 맛있다. 훌쩍훌쩍. 남남남남. 마을 사람이 남자들만. 아, 쓸쓸해. 3. 하지만 밤에는 비밀스럽게 즐기는 무언가가 극비사항. 주의, 이 정보의 자세한 대한 문의는 일체 거절하고 있습니다. 이런 막 그런 것도 있네요. 버섯. 버섯은 어디 있을까? 버섯, 버섯. 아, 이거. 허수아비. 아, 이 허수아비 어떡하지? 풋사과가 먹고 싶다. 줘. 이제 되겠지? 손에 넣었다. 아, 사과를 좋아해야 되네. 그리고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라면 얘밖에 없는데. 박사님에게 효과 좋은 감기약을 만들어보고 싶다고 싶다니 빨리 해라니. 얘 말은 이해가 안 가. 거기에 초파리가 있다. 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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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향수병은 아직 이르다고. 고양이? 고양이의 그것, 야! 라고 써있다. 아니, 얘밖에 없는데 고양이는? 어떻게 해야 되지? 으, 귀신이. 가져갈 게 없나? 이냐스 전용이라고 쓰여진 수수께끼를 해보다. 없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고양이 자체가 없는데? <clears throat> 화려한 여성. 소가 한 마리, 소가 두 마리, 소가 두 마리. 소? 앙, 역시 잘 수가 없어. 지금 자두지 않으면 곤란한데 밤에 일어날 수가 없단 말이야. 이럴 땐 역시 뜨거운 우유지. 그게 있다면 잠에 잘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지금 우유가 다 떨어졌지. 후. 고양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한테 일단 뼈를 팔고. 뼈의 오라가 느껴지는군. 이 몸에 뼈가 기쁨에 춤추고 있다. 빨리 그걸 넘겨라. 개뼈를 준다. 이건 아주 좋게 맞든 뼈군. 이 소박한 이빨 자국에 운치가 느껴져. 이 돈을 받아라. 또 부탁하지. 오노라를 받았다. 그래, 그래서 오노라로 얘한테 우유를 주고 목장으로. 헐. 소가 5마리 있으니 쫓아서 만지면 돼. 호랑이도 2마리 있으니 잡히지 않고 조심하고. 호랑이? 괜찮아. 호랑이에겐 잘 조련시켜놨으니까 소에겐 손대지 않을 거야. 소에겐? 어쨌든 호랑이에 잡히지 않도록. 호랑이에게 도망치면서 모든 우유를 짜내고 스타트 지점으로 돌아오면 클리어야. 호랑이에게 잡혀서 다시 해야 돼. 도전은 3회까지 건투를 빈다고. 아니 장난해? 아! 아니, 하하. 장난하냐고. 아유, 야. 야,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와. 잠시만요. 성공했다.
아니, 농장에 호랑이가 있어. 아니, 그보다 여기 지금 농장 가는 길이 없는데. 하하, 콜록콜록, 웩. 어이, 괜찮냐, 걸? 하지만 괜찮았다고. 방금 짠 우유를 가지고 가. 진한 우유를 손에 넣었다. 하, 우유를 짜려고 목숨을 걸어야 된다니. 우유는 이런 식으로 짜는 거구나. 여러분, 우유를 먹으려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소가 한 마리, 소가 두 마리, 소? 아, 역시 우유, 우유. 어라, 당신 우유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혹시 괜찮다면 저에게 주시지 않겠어요? 안 돼요. 저도 괜찮아. 어쩔 수 없네. 어머어머, 정말 고마워요. 이걸로 뜨거운 우유를 만들어서 잠들 수가 있겠네요. 그건 그렇고 이 가게는 언제 여는 거야? 조금 쇼핑을 하고 싶은데. 어머나, 가게를 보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요. 죄송해요. 오호호. 호냥? 나 고양이? 오, 제 귀여운 아기 고양이랍니다. 이 아이가 가게를 볼 거예요. 물건은 그 아이에게 부탁하세요. 뭐야, 고양이가 가게를 봐? 신기하네. 루루루? 구입한다. 냐. 딩글딩글 냥? 안 사. 야를 손에 넣었다. <laughs> 개구리. 꺄, 살아있잖아. 효과 좋은 감기 재료를 모두 모았어. 휘한테 보고하러 가자. 아니, 개구리가 요염한데? 그보다 왜 고양이가. 아, 정말 신기한 동네입니다. 그쵸? 포즈가 요염하네요. 오, 가지고 왔니? 착한 아이로군. 정말이지 머리 쓰다듬지 말라니깐요. 설레니까. 나도 박사님에게 칭찬받고 싶다. 머리 쓰다듬고 싶다. 어디 보자. 이 나 개구리와 내가 키운 원래대로 허브를 화로에 넣어서 합성시키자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화학이라기보단 마술 같네. 그럼 시작한다. 꺄! 시작해주세요, 박사님! Magical magical 룰루룰루 효과 좋은 감기약이라. 아, 감기약으로 변해라! 좋아, 완성이다. 어, 역시 완벽하네요. 그걸로 끝이에요? 효과 좋은 감기약을 손에 넣었다. 그런데 어라, 내가 가져온 버섯이랑 홍보 사라스 제 이유는 사용 안 해요? 아, 버섯은 내가 먹을 거란다. 아니, 갑자기 먹고 싶어서 말이다. 냠냠. 아, 홍보 사라스 제 이유는 제가 보고 싶어서요. 아니, 이 사람들이. 우와, 목사님 그림 만화는 정말 감동적이에요. 당신들 나를 이용해 먹었던 이야기? 으, 하, 으, 예. 아, 박사님, 허브와 버섯의 효과를 막고 오십니다. 내가 심부름 셔틀이었다니. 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수상한 약이네요. <clears throat> 효과 좋은 감기약을 이니아스에게 건넬까요? 마을의 다른 이벤트를 종료합니다. 어? 다른 이벤트가 또 있어? 뭐가 있나? 또? 또 뭐가 있나? 공모? 뭐 딱히 없는 것 같죠? 얘 도와줘볼까? 헐. 츠노 물고기 이 자식 각오해! 낚시 같은 건 해본 적이 없는데 그냥 끌어오면 되는 건가? 히스토리. 와, 물고기 폐기 보소. 아니, 물고기를 잡는데 왜 돌을 던져야 돼? 이건 안 된다. 어택. <clears throat> 적당히. 물고기에 뿔 있는 것 보소. 깨알 같네. 일단은 물을 먹어야겠습니다. 쓰나미? 어택. 아니, 도대체 무슨 물고기면은 쓰나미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 와, 또 덤비라고? 물고기 뼈를 빼앗았다. 흐랴, 덤벼라. 물고기 뼈를 얻었다. 무섭군. 이 세상에 이렇게 강한 소녀가 있을 줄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줘. 오노라를 받았다. 이 돈으로 이제 뭘 하는 걸까? 또 뭔가 있겠지? 살짝 웃는 것 같다? 넌, 얘랑 놀아줘야 되나, 이번엔? 야! 아이, 가만히 있읍시다. 가만히. 됐다.
오, 숨바꼭질 하자. 사라스는 마을 어딘가에 숨은 소녀를 찾자. 아, 사라스 마을의 어딘가에 숨은 소녀를 찾자. 어딘가에 이제 숨었다고 하네요. 이불 속을 먼저. 잠시 검문 좀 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 이 자식. 이 자식. 아, 여기는 없겠다. 여기? 어디 갔지? 아, 찾았다. 이놈! 들켰다. 조금 쉬었었나? 다음에 못 찾을걸? 뭐? 또 하는 거야? 아, 나. 이쪽을 먼저 가봅시다. 없고. 없고. 어? 이게 움직이는데? <laughs> 이런, 또 들켰잖아. 꽤 하는데? 다음은 못 찾을 거라고. 정말이지 언제까지 할 거야? 풀이 막 들썩들썩해. <laughs> 다음엔 또 어디 있을까요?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어디 있을까? 설마 우리 집 밑에 있다거나. 아니네. 어딨지? 안 보이는데? 어딨냐는. 장작의 연기요? 어디? 이거 원래 있는 거 아닌가? 안 보이는데? 르르르?
르르르? 그냥? 부냐? 오냐? 응냐야? 응르르? 이걸 어디다 쓰는 걸까? 일단 아! <laughs> 여기 있어. 보여요? <laughs> 진짜 대단하다. 오, 이 완벽한 매달린 물고기 변장을 간파하다니. <laughs> 꽤 하잖아. 아니, 당연히 알잖아. 그 항복이야. 부탁이 하나 있는데 내려줘. 내려갈 수가 없어. <laughs> 숨바꼭질 클리어. 꽤나 재밌었다고. 또 놀아줘. 그래 그래, 기분이 내키면 우정의 표시로 이거 줄게. 뼈화석이야. 뼈화석을 얻었다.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저게. <laughs> 네, 이 사람에게 또 줍시다. 오너라를 받았다. 내 부하여. 내가 언제부터 당신의 부하가 된 건데? 창피하지 않아도 된다. 이 몸은 위해 이렇게 해주었단다. 네 마음은 이미 알고 있지. 내 마음? 그래, 넌 골도를 걸어가는 이 몸을 숭배하여 뼈의 골수까지 사랑에 빠져버린 거지. 뭐? 거짓말이지. 그런 거지? 내가 깨닫지 못하고 사실은 이 사람을? 뼈남장님 정말 좋아해요. 기분 나빠. 미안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 따로 있어. 뭐시? 어디 사는 누구냐? 그 말뼈 대가리는. 낚시꾼, 시티보이, 개, 마야. 개? 개 재밌다. 개한테 얼굴 핥아질 때 혀의 감촉이 잊혀지질 않아. 그 후 이렇게 해서 나는 위험한 버릇에 눈을 뜨게 되었다. 하지만 후회는 없다. 이것이 나의 본능, 욕망이란 것을 깨달았으니. 다만 세상은 날 이해해주지 않았다. 개와 노닥거리는 나에게 경멸의 시선을 보냈다. 게다가 개주인이 화를 내며 우리 사이에 찢어놓았다. 그 개와 더 이상 만날 순 없었지만 나의 짐승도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새로운 사랑. 개죠 저게 한자. 이 분명히 기다릴 테니까. 짐승도 엔딩. 특전 실암호 A. 적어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장 먼저 할게요. 됐다. <clears throat> 촉촉한 레베카. 이번엔 다른 걸 해봅시다.
내 마음은 미안하지만 좋아하는 사람 있어. 마야야. 마야는 누구지? 당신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야. 흥. 훌쩍훌쩍 하트에 금이 갔다. 역시 뼈남자 정말 좋아해요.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어. 뭐시? 마야. 어? 안 되는구나. 낚시꾼. 낚시꾼. 그런데 낚시는 참 좋아. 나 꽤 푹 빠졌거든. 그 후 이렇게 해서 <laughs> 나는 낚시라는 취미에 눈을 뜨게 되었다. A는 물고기. 남자 따위이자 상관없다. <laughs> 나는 모든 낚시 장소를 돌아다녔다. 낚시광 레베카. 그렇게 불리며 고독한 여자라 비웃었지만 많은 물고기들이 있으니 외롭지 않아. 취미에 살아가는 엔드. 특전 실화모 0. <clears throat> 물고기에 사랑을 빠졌어. <laughs> 장난해? 이번엔 뭐 할까요? 내 마음. 그래, 내 마음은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어. 시티보이야. 아이는 참 좋지. 어른같이 때묻지 않고 순수한 마음에 두근거린다니까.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나는 슈타군에게 눈을 띄우게 되었다. 다만 세상은 날 이해해주지 않았다. 나는 소년들을 홀리는 <laughs> 성범죄자로 불리며 돌을 맞았다. 그리고 경찰에게 신고되어 감옥에 갇혔다. 이 세상에 귀여운 소년이 있다면 난 몇 번이나 죄를 범할 것이다. 이번엔 이 사랑을 포기할 수 없다. 성범죄자. M. <clears throat> 촉촉한 레베카. 이제 기분 나빠 남았나? 기분 나빠. 그럴 리가 있나? 뼈 같은 건 기분 나쁘다고? 우와, 드디어 이 몸의 취미를 이해해주는 사람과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뒤돌았어. 훌쩍훌쩍 하트 금이 갔다. 역시 뼈난장님 정말 좋아해요. 후, 드디어 솔직해졌군. 사랑스러운 녀석. 이 몸도 그 마음에 답해주지. 네 뼛속까지 사랑해주마. 설마 내 뼈를 뺏어간 건 아니겠지? 그 살을 역시 그 살을 없애고 뼈를 빼내어 골격 표본을 만들고 매일 닦아주마. 자, 그 몸도 뼈도 내게 바치거라. 네? 제 몸과 뼈를? 아니 뭐? 어째서 검을 겨누고 있는 거야? 안심해라. 뼈는 상처나지 않도록 해주지. 아니 왜? 게임 오버다 멍.
마야. 그냥 주고 갑시다. 어우. 엔딩이 여기지? <clears throat> 줍시다. 자, 가져왔다고 효과 좋은 감기약. 한 발 늦었다니, 마우스 누님이. 뭐? 설마. 마우, 편안하게. 바삭. 멋대로 죽이지 말아줘, 형. 어? 속았다? 거짓말이야. 대성공. 으아, 야야야, 얼굴은 때리지 말아줘니. 이거 정말이지. 걱정받아. 아니, 걱정해서 손만 대. 기다려, 귀신, 아니, 그, 아니라 그. 레베카야, 레베카님이라 부르렴. 레베카님, 감사합니다. 약을 가져와 주셔서. 시끄럽고 빨리 치료나 해. 벌써 해가 떨어졌네. 아, 오늘은 여러 가지 일이 있었네. 지쳤어. 하지만 오랜만에 침울해하지 않고 지냈어. 사라스 마을에 와서 다행일지도. 조금 더 여기 있어도 될까? 마야에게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지금 시골의 작은 마을에서 지내고 있어요. 처음엔 이런 곳은 따분하다고 생각했지만 낚시를 하거나 우유를 짜거나 이상한 친구가 생기기도 하고 꽤나 즐겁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시나요? 살아 계시나요? 당신이 전쟁에 나간다고 했을 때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서 정말 무서웠어요. 떨어질 바엔 차라리 미워하고 싶었어요. 나보다도 얼굴을 모르는 누군가를 구하는 것을 택한 당신이 원망했어요. 원망하고 원망하고 원망하고. 하지만 당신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죠. 어릴 적부터 곤란한 사람을 냅둘 수 없었고 그래서 저를. 당신이 정말 저를 좋아했던 건지 아니면 단순한 동정이었던 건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역시 저는 당신을 소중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 혹시 당신의 전쟁에 다친다 해도 이번엔 제가 힘이 되도록 이 마을에서 숙부님의 연구를 도우려고 해요. 그러니 살아서 돌아와주세요. 돌아오지 않으면 죽일 거야. 레베카로부터. 레베카, 나 이 전쟁이 끝나면 반드시 에취. 으아, 깜짝이야. 갑자기 큰소리 내지 말라고? 그냥 재채기잖아. 네 감기가 없는 건 아니겠지? 난 이미 완벽히 나았지. 내 덕분이야. 감사하라고. 원인 레베카잖아? 그랬나? 꾸? 아, 네 기억력 짐승 수준? 칭찬한 건가? 그래 맞아. 천재적으로 단조롭거든. 으히. 사이 좋아 보이네요. 어디가? 도와달라고? 네. 흥. 나니까. 하, 배고파. 간식. <laughs> 간식 만들어주고. 이야기 끝. R.